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영상 1부 라라의 일상은 친절한 지자체의 배려로 강변에 35개의 사이트가 설치된 무료 캠핑장과 의병 사명대사의 유적지를 탐방하고 그곳의 캠핑 스타일과 공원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영상 2부는 라라의 캠핑스토리 블로그 92편 전남 고흥과 충북 영동 차박여행 이야기를 라라의 나레이션으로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와, 모든 지자체가 이 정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뚱땡이가 차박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께 희망을 전하러 가는 날입니다. 붕붕 뚱땡이가 금곡교를 건너 우회전, 부산 근교 무료 캠핑장으로 유명한 단장천 고수부지로 내려갑니다. 경남 밀양시 산외면 금곡리 12-8 산외체육공원. 어? 자기야, 행사 중인가 봐. 에고에고, 오는 날이 장날. 왼쪽 주차장 쪽이 마을 행사 중이어서 뚱땡이랑 오른쪽 무료 캠핑 사이트부터 둘러보기로 합니다. 오예, 대단해요. 소문이 사실입니다. 넓은 초원 쪽으로 이어지는 도로 양쪽으로 캠핑 사이트가 방긋 웃고 있어요. 오늘은 행사 때문인지 바리게이트가 열려 있는데요. 시즌에는 주차장에 차를 두고 사이트까지 장비를 이동해서 캠핑을 해야 한다고 해요. 와, 대박 부러워요. 평일이어서 그런지 딱 한 팀이 전세 캠핑 중이십니다. 캠핑장 끝까지 깊숙이 뚱땡이로 들어가 보니 친환경 화장실이 보이는데요. 온라인 후기에는 주차장 쪽 화장실과 외부 화장실을 이용하신다고 해요. 사설 캠핑장처럼 보도블럭으로 개별 사이트가 구분이 되어 있고 사이트도 엄청 넓어서 부실한 유료 캠핑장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 주차장 쪽은 아쉽게도 오늘 마을 행사 관계로 촬영을 못해서 밀양시 공식 블로그 자료를 영상으로 편집했는데요. 산외 체육공원과 무료 캠핑장은 편의시설도 좋은 편입니다. 들어오는 입구 중앙에 개수대가 있고 왼쪽에는 주차장과 화장실이 있는 체육공원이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에 최적이랍니다. 물론 취사 가능하고 캠핑장 앞으로 단장천이 흐르는데 금곡교 다리 아래는 물이 깊지 않아서 물놀이 하기도 좋고 가을에는 억새가 가득한 단장천을 바라보며 캠핑을 하거나 주변 경치를 산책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뚱땡이가 신이 나서 힘차게 달려갑니다. 왜구를 물리치신 의병 사명대사를 모시는 표충사에 가기로 했거든요. 울창한 송림을 뚫고 달리는데 갑자기 상사화 군락이 나타났어요. 스톱! 스톱! 표충사 가는 길에 노송이 꽉 들어찬 명품 산책로가 있는데요. 숲 안쪽 길을 따라 초가을에 피는 상사화 꽃군락이 무척 아름다워요. 커다란 상가 주차장을 지나쳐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표충사 입구 주차장에 뚱땡이를 주차합니다. 절에 들어서자 의병 사명대사의 유적이 있는 호국박물관이 보여요. 이곳에 무형문화재 사명대사 가사와 장삼 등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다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문이 닫혀서 들어가진 못했어요. 천년이 훨씬 넘은 오랜 역사를 간직한 절, 고즈넉한 산사에 울려 퍼지는 독경소리와 함께 고찰을 빙 둘러 감싸고 있는 산이 포근하고 편안합니다. 표충사는 신라 태종무열왕 원년에 원효대사가 창건한 죽림사였는데요. 영장사라 불리다가 지금의 표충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때 승병을 이끌고 나라를 위해 앞장선 승병 사명대사의 호국정신이 깃든 표충사를 경상남도는 1974년 기념물 제17호로 등록하였답니다. 표충사를 나온 뚱땡이가 커다란 상가 주차장에 잠시 들려 남편이랑 다음 일정을 챙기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네요.
부부는 일정대로 빗속을 뚫고 노지 캠핑으로 유명한 범도리를 찾아갑니다. 표충사를 나와서 아불교를 건너기 전에 오른쪽 범도리 보건진료소 쪽으로 들어가면 오늘 소개드리려 했던 단장천 노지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비가 너무 내려서 촬영을 못했어요. 아쉬움에 뚱땡이랑 단장면 체육공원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 여기까지 일부 라라의 일상, 밀양 산외체육공원과 표충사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2부 라라의 캠핑스토리 92편 2021년 9월 고흥 순천 송광사 영동 차박여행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휴, 편안합니다. 신지도에서 온 뚱땡이가 장흥 수문해수욕장에서 쉬고 있는데 태풍이 한반도 쪽으로 온다는 일기예보가 뜹니다. 부부는 남은 일정을 서둘러 마무리하기로 하고 충주 집으로 올라가는 일정을 잡아요. 제일 먼저 올라가는 길에 고흥 제이님을 만나서 지난 겨울에 약속해둔 밤을 따러 가기로 합니다. 제이님은 지난 겨울 남편에게 숭어 훌치기를 전수해 주셔서 인연이 되었는데 헤어지던 날 밤 제이님 소유의 고흥 야산에 밤나무가 많다고 가을에는 밤 따러 오라고 하셨어요. 그때 부부는 말씀만으로도 너무 고마워서 네 하고 약속을 드렸었어요. 유명한 고흥 과역 기사식당에서 점심을 같이 먹기로 하고 뚱땡이가 열심히 달려갔는데 제이님이 먼저 도착해 계시네요. 사부님 반가워요. 잘 지내셨죠? 굽신굽신. 서로 살갑게 인사를 나누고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이른 시간인데도 식당 안은 손님들이 북적북적. 착한 가격에 푸짐한 식탁을 보니 침이 고이고 식탐이 마구 치고 올라와요. 점심을 맛있게 먹고 제이님 산으로 갑니다. 도로변 나지막한 동산인데 길가에 밤나무가 보여요. 부부는 장화로 갈아 신고 장갑도 끼고 집게까지 만반의 준비를 하고 밤줍기에 나섭니다. 그런데 생밤? 밤송이가 벌어지지 않아서 일일이 밤알을 까야 해요. 숲속을 한참 돌아다니며 밤송이를 까다 보니 에고에고 어구야 허리도 아프고 조그만 산모기가 어찌나 사나운지 살 꾀가 나더라고요. 저는 얼른 도로 쪽으로 내려가 배수로 쪽에 있는 크기는 작지만 떨어진 밤들을 주워요.
대박! 열심히 주웠더니 제법 양이 되네요. 아이고 허리야, 다리도 아프고 그만 줍자 오빠. 남편을 졸랐어요. 제이님과 고흥읍에 뚱땡이를 주차하고 제이님 뒤를 따라 졸졸졸 시장으로 가요. 제이님은 요즘 가을 전어가 맛있다며 전어 전문 식당으로 부부를 안내합니다. 가을 전어, 특히 서해안 전어가 맛있다고 하시네요. 푸짐하게 썰어져 나온 전어회 고소한 냄새가 나는 전어구이. 오호, 쩝! 일주일 전에 격포항에서 먹었던 전어보다 더 고소해요. 제철인 전어 맛이 일품이네요. 다음 날 제법 바람도 거세지고 가랑비까지 부부는 제이님께 인사를 드리고 길을 서둘러 올라갑니다. 고흥에서부터 내비 아트란양 안내로 처음 가보는 국도를 따라가는데 어? 순천 송광사를 지나는 길이네요. 아직까지 순천 송광사 못 가봤는데 여보, 이건 하늘의 뜻이야. 잠깐이라도 들렀다가 가자. 남편을 조릅니다. 잠시 멈칫하던 남편, 뚱땡이를 주차장에 세우고 부부는 송광사 가는 산책길에 오릅니다. 비가 오락가락하지만 숲속 계곡을 따라 올라가는 길은 초입부터 가슴을 뛰게 하네요. 와우, 제가 좋아하는 빨간 상사화밭을 지나니 계곡을 곁에 두고 범상치 않은 송광사가 나타납니다. 비오는 날 산사의 모습. 오래된 건물들이 깊은 계곡과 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오늘은 시간이 촉박해서 핸폰 사진을 더 열심히 찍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대충 지나쳐야 하다니 다음에 다시 방문해서 천천히 감동을 느끼고 싶은 곳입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뚱땡이를 호남고속도로에 올립니다. 자기야, 남편이 다정하게 부릅니다. 기억나? 20년 전 금강에서 차박했던 그날. 금강 어디요? 영동? 아, 기억나요. 예전에 대전에 살 때 남편과 낚시도 하고 강변 드라이브도 가끔 다니던 곳. 그 시절은 금강으로 낚시를 다니며 메기, 붕어, 가물치, 장어 등등 민물, 대물만 상대하던 남편입니다. 자기야, 태풍이 거기까지는 안 올 듯한데 어때? 2, 3일 영동에서 머물며 추억도 돌아보고 낚시도 하자며 남편이 제안을 하네요. Oh yeah, good. 저는 뭐 집에 늦게 간다니 그냥 좋아요.
뚱땡이가 태풍 영향권에서 벗어났는지 이곳 금강은 해가 쨍하네요. 그런데 아뿔싸 영동군 심천면에 도착해서 그 시절 강에 들어가 낚시하던 금강물길을 돌아봤는데 지형도 많이 바뀌었고 뚱땡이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네요. 하는 수 없이 난계 국악박물관 근처에 자리를 잡아요. 다행히 화장실 개수대가 개방되어 있고 환경은 아주 좋은데요. 영동군 심천은 고구려의 왕산악, 신라의 우륵과 함께 우리나라 3대 악성으로 추앙받는 난계 박연 선생이 태어난 곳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인지 사람들이 없고 매운탕집이랑 상권이 죽어 있어요. 그 시절은 참 좋았었는데 안타까워요. 부부는 밤이 되어 옛 추억을 떠올리며 양강교 쪽으로 밤낚시를 하러 가요. 까만 밤하늘에 별이 초롱초롱, 별을 보며 차도 한잔, 도란도란 데이트하기 딱 좋은 밤이에요. 그런데 날은 점점 추워지고 물고기는 소식이 없고 남편은 그 시절의 대어를 꿈꾸었지만 부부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고기들이 반기질 않네요. 다음 날 부부는 마을이 마음에 들어 하루 더 묵기로 해요. 점심때가 되니 뚱땡이 앞쪽 식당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요. 어? 이 동네 맛집인가? 부부도 궁금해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오, 예! 완전 맛집이에요. 칼국수 식당인데 맛도 좋고 양도 엄청 많고 너무 먹어서 배가 터지려 해요. 소화도 시킬 겸 근처에 있는 난계의 박연선생 생가까지 동네 산책을 갑니다. 남편과 손을 잡고 강변 데이트. 강을 따라 한참을 내려가 시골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니 아담한 고가가 한 채 있네요. 주변을 둘러보던 남편이 한마디 합니다. 금강이 천재에게 절대음감을 주었나 보네. 가을날 오후 고개 숙인 벼가 숙연해 보입니다. 자기야, 다른 건 몰라도 절대음감은 하늘이 주는 거야. 절실한 사람에게만. 무슨 말씀인지? 난계 박연선생 생가를 보고 뚱땡이로 돌아온 부부는 밀린 숙제를 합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여보, 우리 커피 한잔 하고 출발할까?
여기까지 라라의 캠핑스토리 전남 고흥과 충북 영동 차박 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